저는 근데 버추얼 아이돌보다 버추얼 개그맨이 되고 싶어가지고 허여운 거보다는 웃긴 거 하고 싶어요. 아이돌이 딱이라고? 샤, 개그맨 할 건데. 이건 무시고 재밌는 개그하기? 저기요, 개그맨이 직업인 사람들도 회심의 단 하나의 개그를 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고민을 한다고요. 되겠냐고요, 지금 당장. 야, 웃어, 웃으라고. 야, 누가 괴롭히냐? 웃으라고 빨리. 아, 이렇게 잘 웃으면서 왜 안 웃고 그랬어. 앞으로 웃으면서 다녀. <laughs> 이거 성공해주는구나. <laughs> 학폭으로 신고한대. 에? 아니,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다 같이 웃으면서 지내자는데 이게 폭력? 호잉, 마롱은 그런 건 모르는 것이 와요. 삥 뜯는 마롱 연기도 들어왔거든요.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친구야, 혹시 얼마 있어?
나 얼마 없어.
아, 진짜? 아, 미안한데 나 5만 원만 빌려주라.
아, 안 돼.
아, 안 돼. 왜?
이건 어머니 병원비란 말이야.
아, 10만 원 있어, 친구야. 그럼 나 10만 원만 빌려주라.
학원비도 내야.
학원비야. 말이 계속 바뀌네. 아, 학원비 내일 내면 되잖아. 아, 10만 원만 빌려주라. 나 진짜 급해가지고. 근데 친구야, 이거는 1,000원인데.
부족하다고 가져가.
고마워. 야, 진짜 꼭 갚을게. 이번에 진짜 갚을게. 너무너무 고마워. 어떡해. 나 너 진짜 사랑하는 거 알지? 고마워. 이게 뭔데? 아,
가면서 과자도 사 먹어.
이게 맞는 거야? 미치겠네. 왜 이렇게 착해, 얘들아.
콩팥은 필요 없으신가요?
공 필요 없어.